상간자 소장 받아보면 진짜 멘탈이 털리는데요. 수천만 원의 위자료 청구 내용과 연인과 주고받은 카카오톡, 사진, 동영상이 적나라하게 법원 서류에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상간자 손해배상 청구 사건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청구액이 그대로 인정되는 게 아니라 절반 이하로 줄거나 아예 부정행위를 부인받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제가 실무에서 정말 많이 보는 상간자 소송을 망치는 사람들의 특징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첫째, 소장을 받아도 무관심한 사람. 가만히 있으면 끝나겠지, 맞는 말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소장 받으면 삼십 일 내에 답변서를 내야 하고, 답변서를 내지 않고 수수방관하면 원고가 청구한 내용으로 법원에서 판결이 납니다. 부끄럽고 억울하더라도 반드시 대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유형, 무조건 부인하는 사람. 원고가 부정행위의 증거로 제출한 문자 메시지, 카톡, 디엠, 숙박업소 출입사진, 여행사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남사친, 여사친이야 라고 운운하면서 단순히 우정이었다고 부인하기를 반복한다면 법원은 피고의 태도를 불량하게 보고 위자료를 높게 책정할 수 있습니다. 즉, 부인할 건 부인하되 인정할 건 신속하게, 하지만 그 책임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여 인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 유형, 재판이 진행 중인데도 연인과 계속 연락하는 사람. 비록 재판 중이지만 뜨거운 감정이 식지 않았기 때문에 연락을 계속하겠다는 의뢰인분들이 오히려 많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린다면 만남, 연락이 계속되면 법원에서 인정하는 위자료는 상한가 없이 고공행진합니다. 재판 중이라면 만남을 멈춰야 하고 연락을 끊어야 합니다. 상간소장을 받았다면 무관심하면 안 됩니다. 증거가 있음에도 바람 아니라고 발뺌하면 안 됩니다. 재판 진행 중인데 감정만 앞세우면 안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더라도 불이익한 결과 반드시 피할 수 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